안녕하세요. 본 동영상은 LabVIEW 팔 점 육의 새 기능을 알아보는 시리즈 중에서 첫 번째 시간으로서 LabVIEW 플랫폼의 설치 방법을 한번 알아봅니다. 그러면 우선 패키지 구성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LabVIEW 팔 점 육 이전 버전은 설치하는 모듈에 따라서 설치해야 하는 씨디의 양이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 설치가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하지만 팔 점 육 버전부터는 단 두 장의 디브이디만으로 LabVIEW와 각종 모듈과 그리고 toolkit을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설치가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팔 점 육 버전의 디브이디를 살펴보면 프로그램 설치 디브이디와 드라이버 소프트웨어 설치 디브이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한 장은 LabVIEW 팔 점 육 플랫폼 설치 디브이디, 그리고 나머지 한 장은 NI Device Driver 디브이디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직접 디브이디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LabVIEW 설치에 저는 평가판 디브이디를 한번 이용해서 설치해 보겠습니다. 배포되고 있는 평가판 디브이디를 보시면 어, LabVIEW 팔 점 육 한글판 플랫폼 디브이디라고 하는 디브이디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디브이디를 디브이디롬에 삽입하겠습니다. 디브이디를 넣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음, LabVIEW를 설치할 수 있는 대화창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대화창에서 다른 메뉴는 스-, 어, 시간 나실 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치를 클릭합니다. 설치를 클릭하니 다음 화면이 나오는데요. 다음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이 디브이디 안에서 설치할 수 있는, 어, 각종 모듈과 그리고 뭐 toolkit, 그리고 LabVIEW, 그리고 device driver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다 확장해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각종 모듈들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real-time 모듈을 설치하고 싶으시면 real-time 모듈의 왼쪽에 보시면 이 항목을 누르시고 여기서 설치를 누르시면 아이콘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설치가 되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는 모듈은 설치하지 않겠습니다. LabVIEW 한글판만 일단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음, 다음으로는 사용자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데요. 어, 사용자 정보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마지막 항목에 시리얼 번호가 있는데요. 시리얼 번호는 정품을 사용했을 때만 부여받기 때문에, 음, 이 디브이디는 평가판 디브이디니까, 어, 시리얼 번호는 그냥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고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치할 디렉토리를 선택하시고 다음을 누릅니다. 마지막으로 설치하기 전에, 음, NI 관련된 이 라이센스, 라이센스 계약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계약사항을 한번 읽어보시고 동의하시면은, 음, 동의를 클릭하고 다음을 누릅니다.
마지막으로 음, 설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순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LabVIEW 한글판을 설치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NI Device Driver 디브이디를 설치하게 됩니다. 음, 그 설치가 다 끝, 어, LabVIEW 설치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device driver를 넣으라고 하면은 그때 넣으시고 설치하면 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이제 LabVIEW의 설치가 끝나고 다음으로 NI Device Driver를 넣으라는 어, 화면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디브이디를 교체하겠습니다. 나머지 한 장인 NI Device Driver 디브이디를 디브이디롬에 넣습니다. 그러면 다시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이제 device driver까지 설치가 끝났습니다. 설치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다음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제품 정보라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다음을 클릭합니다. 어, 정품 인증을 아직, 음, 정식판이 아니기 때문에 정품 인증을 받지 않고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야 된다고 나오는데요. 컴퓨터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컴퓨터가 재부팅 되었습니다. 그러면 LabVIEW가 제대로 설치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을 누르시고, 어, 프로그램에서, 음, National Instruments를 찾으면 National Instruments 관련된, 어, 프로그램들이 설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LabVIEW 팔 점 육에서 LabVIEW를 클릭하겠습니다. LabVIEW가 실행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 두 장의 디브이디만으로 LabVIEW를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직접 한번 설치를 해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